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형님 집에 가자.
형님 진짜 핸드폰이 갑인 것 같아요.
존나 빨라.
형님 집에 가자.
핸드폰 갑.
아 내가 형 가야 돼. 나도 집에 가지.
핸드폰 갑이에요. 핸드폰 갑.
왜?
네, 맞습니다.
나 어떡하라고? 형이 나 그냥 집에 가?
역시 캐시하면 오뚜기죠.
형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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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자 집에 가자
언니 노래 불러주세요.
가자 가자.
먼저 들어갈게요.
야, 너 되게 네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.
뭐 찍고 계시는 거예요?
제가요.
유진아 빨리 하나 펴놔. 아 저기 앉아 있어.
결국에는 강자만 남는 거야.
강자.
강자! 강자!